저 거울은 할 일도 없나 봐. 앞에와 지금 날 비춰. 나라도 이런 난 별로니까 징그려도 괜찮아.
내가 사실 이제 작업할 때나 음악을 대할 때, 일을 할 때 조금 되게 많이 깐깐하고 튀거든. 그래서 나랑 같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조금 힘들어해. 아, 오늘 얘한테 내가 좀 더 이렇게 이야기할 걸 그랬나? 아, 오늘 내가 이 사람한테 좀 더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. 막 이러면서 후회도 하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외로워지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되게 4년 동안 생각보다 많이 외로웠어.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사실 내가 아닌 이상 이 감정을 100% 이해할 수는 없는 거란 말이야, 그치? 근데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감정이 너무 복잡하니까 이 외롭고 고난한 이 감정을 누구한테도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게 외로운 거지. 그냥 내가 좋아서 어디 다른 자리 안 가고 계속 내 옆에 그렇게 붙어 있어주고 있는 게 어느 순간 와이드하게 보이더라고. 인생은 독고다이, 어차피 혼자 사는 거다 이러면서 내 스스로 모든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해결하려고 노력해왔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지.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원상님 되게 인생 잘 사셨네요 그러는 거야. 오, 그렇네. 인생 잘 살았네. 한 대 뻥 맞은 기분이었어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를 생각해주고 있었는데 이제 뭔가 쨍그랑 하면서 깨지면서 이제 달라 보이더라고 세상이. 그거를 이제 뭐 아니다, 모르겠다, 그럴 리가 없다라고 밀어내고 있었던 건 나였지. 왜냐면 내가 경험해왔던 20대 초중반의 삶은 그런 거였으니까 나 아니었던 거야.